자, 이제 요거는 많이 풀렸죠. 어? 이 장요근을 풀면은 아까 그 대변에 그 압박감 이런 것도 많이 좀 개선시킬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치골근, 이렇게 치골 쪽 아프면 요거 아프거든요. 여기. 그래서 이제 요 치골근을 잘 눌러서 풀어야 돼요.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. 여성 환자분들은 내 손 일로 들어오지도 못해. 얼마나 좋아, 남자분인 게. 에? 후, 그렇지. 제 손 들어가는 거 느끼시죠? 이렇게. 또 다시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편안하게. 요거 해주셔야 돼, 누가. 근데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, 요 정도 강도로. 여기 이제 치골을 살살 문대면은 되게 아파요. 굉장히 아파. 그럼 함부로 문대면 멍들어, 이거. 그 다음에 자, 또 한번 합시다. 후. 그렇지. 후. 이건 집에서 부인들이 아프신 분들은 아저씨들한테 막 시키는데, 아, 도대체 말을 안 들어먹네. <laughs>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. 후. 그렇지. 들어 마시고 내쉬고. 후. 들어 마시고 내쉬고. 이걸 자꾸 풀어야 돼요, 집에서. 안 그러면 마사지건으로 이 앞쪽을 갖다가 또 하는 방법도 있어요. 어? 이렇게 손으로 먼저 풀고 마사지건으로 또 때리고. 어? 귀찮으면 그냥 마사지건으로 하세요. 이렇게 계속 좀, 요거는 셀프로 하거든. 뒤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안 아프죠? 이런 식으로 또 좀 푸는 거예요. 봐봐요. 여기는 부드러운데 여기는 완전히 굳어 있잖아. 딱딱하잖아요. 이 돌덩어리가. 어? 우리가 항문거근이라고 해서 제가 맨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그냥 골반 저근육을 생각하면 된다.
네.
항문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앞쪽도 같이 풀어야 된다는 거야.
네. 아, 네.
항문만 바라보면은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게임이야.
아, 네.
어? 그리고 저번에 우리가 그 하방을 잡는 거, 그러니까 지금 스테이블 하면서 좀 뭔가 편해졌잖아요.
네.
편해지는 시간이 좀 많이 늘어졌잖아. 그러면서 이렇게 좋아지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지, 한 방에 끝난다? 아유, 그런 건 없습니다. 꾸준히 하셔야 돼요.
네.
잊으시면 안 돼요.